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오늘은 약간 차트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거래 대금을 보면은 백만 원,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한 이천억 정도 거래 대금이 터졌어요. 거래량은 한 오십만 주 정도 늘어나서 한 이백만 주 정도 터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에이치엘비가 지금 주가가 십만 원에 정확하게 끝났거든요. 자, 이게 다음 달 중순 한 한 달 정도 남았죠. 지금 에프디에이 쪽 승인 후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 그 전에 지금 한 달 정도, 한 이십 일 정도, 이 지금 일봉 차트거든요. 일봉 차트 이십일선이 지금 언제부터 꺾였냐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 날 꺾였어요. 사월 달부터 이 일봉 차트가 꺾였단 말이에요. 지금 캔들 차트가 여기를 치고 올라가줘야 되는데 조정이 좀 심하게 왔다. 그럼 과연 이게 어디까지 조정을 받아야 되냐? 바로 이게 십만 한 이천 원, 삼천 원대 멈췄어야 된다고, 캔들 차트가. 여기를 주가를 어, 밑에 마지노선이 있는데 이 마지노선이 십만 원을 깨우면 안 돼요. 근데 여기에 특정한 이 세력들이 있다. 이것을 이 헤지펀드가 그 원인을 제공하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자, 이 제이피모간도 좀 그렇지만은 뭐 모건스탠리, 여기가 바로 주범이다. 모건스탠리에서 십만 원 이하를 계속 깬다. 계속 깨진다. 깨고 다시 저점에 다시 매수했다. 이 가격대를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후행성 지표를 보고 있는 거죠. 다 지나간 얘기지만은 그래도 이 원인 제공은 모건스탠리다. 이 제이피모간, 모건스탠리 이쪽이 진짜 뭐 때려잡을 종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메릴린치 쪽에서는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거죠. 거의 한 육 개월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조정을 받으면 들어오고 있다. 이 골드만삭스 쪽에서는 지금 최근 어, 좀 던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지금 사월 중순쯤에 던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디서 이 팔만 오천 원대에서 결과적으로는 추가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아, 이 English spelling A D I 어, D 이 추가 매수 add가 들어가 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한번 매수 타이밍을 놓치니까 바로 세력들이 십만 원을 그냥 딱 찍어 놓는다는 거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움직인다? 이 십만 원과 십만 오천 원을 찍고 이제 구만 오천 원, 이 가격대를 계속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 이 홀딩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십이만 구천 원을 찍은 이 에이치엘비가 솔직한 얘기로 뭐 대장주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시총은 십삼 조인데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시총이 뭐 이십 조가 가든 삼십 조가 가든 오십 조가 가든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는데, 지금 의미가 어떤 거냐면 외국인 보유가 이십 퍼센트인데 여기서 지금 꺾였어요. 지금 사월 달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돌파했다가 이 꺾인 원인이 이 제이피모건 쪽, 하, 잡아 죽여야 될 놈들이죠.
자, 이쪽이 지금 어 계속 던지니까 주가가 어떻게 되니까 투매가 한번 툭 나오는 거죠. 야, 이거 이러다가 한번 진짜 이동평균선 이거 뭐 육십일선 끊지 않을까 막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이동평균선 육십 선 뭐 백이십 선 이렇게 나오는데 이쪽을 끊지 않을까 하고 두려워서 우리 개미들이 한번 던지는 거죠. 자, 이때 누가 받아줍니까? 바로 우리 이제 큰 세력 형님들이 받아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HLB 생명과학 이 동생들을 조금 보면은 주가가 좀 심하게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이 똑같은 날에 언제죠? 이 사월 오일. 하, 역시 사월 오일쯤에 거의 다 HLB 관련 이 계열 종목들이 상당히 심하게 조정을 받고 횡보를 하고 있다. 이거 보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동생들이 지금 굉장히 고통 속에서 살고 있죠. 하루하루가 지금. 아, 이거 보면 이, 근데 여기서 좀 이걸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은 아, 이 주주들에 관한 사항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이게 사 분기 때 건데 이 진양훈 회장님은 역시 지분이 변화가 없어요. 칠 점 삼공 퍼센트, 한 칠천삼백억 정도 지금 갖고 있네요. 자, 거의 일조 정도 되죠. 십이, 어, 십이만 구천 됐을 때. 자, 근데 우리 소액주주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 때 보면은 십삼만 사천 명. 야, 이거 거의 뭐 십이만 명 정도, 십사만 명 정도 됐었는데 한 만 사천 명이 돌아갔죠. 아, 또 집 나간 며느리들 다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면은 이 만 사천 명 정도가 돌아왔다. 십이만 명 정도는 뭐 엘치엘비에 뭐 거의 평생 가는 거죠. 자, 일억 삼천만 주 비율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죠. 자, 이렇게 지금 십삼만 사천 명 정도 되는데 이분들이 과연 엘치엘비를 그냥 던질 것이냐? 조정받을 때 던지지 않죠. 절대. 이분들은 어디까지 보냐? 굉장히 멀리 보고 있다. 이 주봉 차트를 보는 것보다 이제 월봉 차트를 보는 거죠. 자, 지금 보면은 대부분 이제 어느 정도 이 바닥에서 이 삼만 원대에서 사만 원에 매수했던 분들은 거의 오만 원대에 다 이제 손절하고 이제 뭐 털리고 이렇게 다 보고 있는데, 지금 새로운 이 분들이 어디쯤에 들어와 있냐? 대부분 이 팔만 원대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 신규 매수자들 이 가격대에 들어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팔만 원에서 어딜 보고 있냐? 뭐 삼십만 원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자, 엘치엘비가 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가는 그런 여러 가지 또 이유들이 있어요. 자, 지금 이 진양훈 회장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이걸 지금 여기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뉴스가 나온 지 좀 뭐 그렇게 많지 오래, 시간이 오래되지 않았어요. 사월 구일 날 한번 뉴스가 나왔는데 조금 뭐 이렇게 보면은 어 굉장히 좋은 얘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자, 허가 발표 일주일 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바이오 포럼 뭐 개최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어, 인천의 연수구에서 했네요. 자, 미국 암학회 뭐 이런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항암제 치료제, 이걸 지금 간암 치료제죠. 이게 지금 에이치엘비가 이십이 개월 정도, 거의 일 년 정도, 아니 이 년 정도 이제 생존할 수 있는 거죠. 간암 걸리면 대부분 이제 뭐 육 개월, 뭐 십 개월, 그다음에 뭐 십구 개월이 지금 가장 길거든요. 십구 개월 정도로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항암제, 뭐 간암 치료제 이런 회사들의 시총이 거의 오백조 정도야. 사백조, 오백조다. 사백조, 오백조인데 에이치엘비는 지금 십삼조거든요. 그러면 열 배 정도 간다는 거예요. 이 가격 십만 원에 열 배 가면 거의 백만 원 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백만 원까지는 안 보죠. 사실은. 뭐 애널이 뭐 일 차가 십오만 원 본다는데 삼십만 원까지는 그래도 봐야 된다. 삼십만 원 가면 시총이 딱 사십조거든요. 자, 이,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십조 정도 되는데 지금 영업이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뭐 이조 사천억 나오고 있다. 뭐 이조 육천억 정도 나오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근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천이십칠 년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거든요. 그러면 오 년, 육 년, 칠 년, 딱 삼 년밖에 안 나와요. 삼 년에 영업이익이 이조 사천억 나온다. 야, 이게 블록, 어, 버스트라고 하네. 어마어마하게 크게 한 방 터트린다. 지금 영화 이 파모 이 몇 자리 옮기는 거 있죠? 명당자리. 사실 명당자리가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아, 제가 보기에는 명당자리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성계가, 어, 왕건을 몰아내고 이 구테타를 해서 이 조선이라는 게 태어났죠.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좋은 명당자리요. 이 씨들이 들으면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그 뭐, 뭐, 이성계, 그 다음에 뭐 이방원, 근데 이방원 아들이 이제 세종대왕이죠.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조했잖아요. 그 다음부터 거기서 끝이 났어야 된다고요. 근데 거기서 뭐 이제 막 흥선대원군 나오고, 아, 영화 관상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뭐 관상도 나오죠. 그 다음에 파묘 이런 것도 나오죠. 이 명당짜리. 결국은 일본한테 다 뺏기죠. 아, 일본의 나라를 뺏겼잖아요. 그리고 삼십 년 이상, 그리고 육이오 전쟁도 일어나고. 근데 일본한테 뺏긴 그 가장 첫 번째 원인이 뭐다? 총이 없어서 그래요. 아, 그때 우리나라 뭐 칼, 뭐 화살 이런 거죠. 사극 보면 앞으로 이 사극 드라마 찍지 말아야 되네. 사극 찍으면 맨날 양반, 뭐 쌍놈, 왕권, 뭐 신하, 뭐 신권 이런 신하의 권력이 더 세다. 그럼 신권이 나오는 거고. 이런 맨날 이 세력 다툼만 하는 거예요. 머리 아프게. 거기에 뭐 기술력 이런 거 절대 안 나오죠.
총이 없어서 결국은 왜군을 무찌르는데 실패했다. 그리고 결국 총으로 다 죽잖아요. 엄청난 이제 우리나라 인구가 죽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이, 이 보면은 이 블록버스터가 에이치엘비가 한 방 터트릴 가능성이 있다. 이 시총 오십조는 가요. 아, 오십조 원 주가가 얼마 되겠습니까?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애널이 일 차가 삼십만 원 찍고 그 다음에 이 차가 삼십만 원 찍는다네. 아, 이게 우리나라 또 역사에 굉장히 많이 히스토리에 또 남을 엘치엘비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지금 세력들이 어떠한 이 포지션을 가질 가능성이 있냐? 앞으로 그거죠. 뭐 개인들에게 시세 차익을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쫄리는 거죠. 쫄리면 어떻게 됩니까? 거의 뭐 이제 흔들리는 거죠. 자, 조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비례대표를 열두 표인가 이렇게 얻었잖아요. 조국이 이런 얘기를 하죠. 선거 전에 쫄리냐? 이제 이렇게 쫄리는 거죠. 이제 쫄리면 뭐 사실 패 던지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이 십오만 원 될 때까지는 우리는 계속 버틴다는 거죠. 예, 팔만 오천 원도 우리가 버텼거든요. 근데 이 여기서 보면 십만 원이 깨지니까 이제 어딜까지 보냐면 이동평균선이 팔만 원대 지금 어 여기까지 보는 백이십 선까지 육만 원까지 떨어지지 않냐. 그러니까 일단 손절 친 거죠. 아, 요즘 뭐 대부분 인간관계를 손절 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이제 세상이 살기가 각박해졌다는 거죠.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추세로 가고 있습니까? 어, 일 등만 살아남는 추세예요. 옛날부터 서울대 가는 사람만 살아남습니까? 계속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니까 에이치엘비의 백이십일 선이나 육십일 선 이런 이동평균선 보면은 우상향으로 계속 가고 있다. 그리고 이십일 선 같은 경우에는 좀 성격이 급하다는 거죠. 사실 뭐 다른 뭐 오일선, 십일선 이건 볼 거 없고 이동평균선이 이십일 선이 꺾이니까 바로 캔들 차트에서 그냥 치고 올라가야 돼. 이 갭이 형성이 되지 않고 있어요. 지금 갭이라는 것은 간격이라고 얘기한 거죠. 이게 형성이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어요. 이십일 선하고 캔들 차트 계속 맞불려서 십만 원이 계속 형성되고 있다. 시총은 십삼 조. 자, 신용이 약간 줄어들었어요. 영 점 삼오 퍼센트인데, 야, 이거 쫄려서 들어올 수 없는 거죠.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액면가도 오백 원인데 약간 오천 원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자, 뭐 이천이십칠 년도 여러분들 삼 년만 보유하면 진양곤 회장님이 무엇을 줍니까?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나 주죠. 일 년에 한 번씩 배당금을 줄 가능성이 있다. 근데 미국은 분기마다 배당 네 번 주잖아요. 진양곤 회장이 역사를 또 쓸 것 같아요. 배당을 분기별로 일 년에 네 번 줄 가능성이 있다. 어차피 나눠서 네 번 주나. 뭐 한 번에 몰빵해서 주냐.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이상하죠. 각박하죠. 일 년에 한 번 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분기별로 주면 뭔가 월세 주는 느낌이다. 이런 최대 주주의 이 마인드가 진양곤 회장한테 벤치마킹을 와야 된대요.
아, 이 굉장히 젠틀만, 젠틀맨. 자, 그래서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갈 때까지 예, 어금니 꽉 깨물고 엉덩이가 가벼워지고 팔랑개비 기 있죠? 예, 기가 얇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어, 이, HLB 홈 트레이딩 시스템을 보지 않는 게 여러분들의 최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HLB에 대해서 방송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